네, 안녕하세요. 환농입니다. 네, 오늘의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. 시가총액이 1조 4천억에, PER는 안 나오고 PBR은 9배 정도, 다소 높아요. 하지만 그래도 이런 바이오나 이런 종목이 매출액이 이렇게 꾸준히 늘으면서 적자가 없다라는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한 거죠. 자, 부채 비율 26%, 당좌 비율 110%, 유보율 540%. 자, 얘가 이제 보시면은 제약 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. 자, 지금 월봉에서 보시면 얘가 여기서 쌍고점 만들고 빠졌죠. 빠질 때는 건드리면 안 돼요. 그러다가 이제 저번 달에 거래가 돌아가면서 이제 하락을 멈췄습니다. 자, 이 상태는 무조건 반등이 나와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주봉에서도 21선 올라타고 있죠? 21선 휘어져 있는 거 지금 잘 들어 올리고 있고, 자, 진입은 언제 할까? 지금 분봉상에 보니까 여기에서 조금만 흔들리면 바로바로 진입하시는 걸로, 지금 들어가도 상관없고요. 다만 어떤 종목이든 손절은 만약에 어떤 자리가 깨지면 손절은 하긴 해야 돼요. 그 자리가 27,000원 손절 라인 잡고 진입은 지금부터 바로바로 하셔도 된다. 예, 한올바이오파마 돈 많이 버세요. 화이팅!